진흙 속에서 연꽃이 피어나듯 우리의 마음도 어둠 속에서 빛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법화경은 모든 사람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. 잘나고 못나고 많이 배우고 배우지 못하고 그런 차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부처님은 모든 중생이 결국에는 부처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것이 바로 희망의 씨앗입니다. 삶이 힘들고 방황할 때 우리 또한 부처의 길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세요. 부처님은 중생을 이끌기 위해 수많은 방편을 쓰셨지만 그 모든 길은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. 바로 깨달음의 길입니다. 그 길에서 중요한 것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. 나를 넘어 남을 돕고 함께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보살행입니다. 법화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홀로 빛나겠습니까? 아니면 모두와 함께 빛나겠습니까? 지금 이 순간에도 부처님의 자비는 우리 곁에 머물러